정신없죠. 오늘 삼월 이십일 월요일, 이제 점심때 픽업했던 것들은 이제 다 정리하고 좀 이렇게 포장 준비하고 있고, 이제 오후에 들어온 것들, 오후부터 픽업한 것들 이제 이거 다 또 검수하고 분량 확인하고 사진 촬영하고 다 해야 돼요. 여기는 제가 촬영하는 곳, 검수하는 곳이에요. 이제 또 검수해야 되고, 얘도 이제 할 일이 또 태산 같죠?